안녕, 허니칩씨. 나는 누구일까요? 힌트를 잘 보고 내가 누군지 맞춰봐요. 맞추면 상품도 있어요. 힌트 1. 나는 허니칩씨를 아주 보고 싶어하는 귀여운 곰돌이입니다. 힌트 2. 허니칩씨가 나에게 슈퍼히어로 카드를 양보해준 것도 1년이나 되었어요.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. 슈퍼히어로 카드를 준 것에 대한 답례로 티켓을 준비했답니다. 티켓을 따라 곰돌이가 있는 곳으로 와주세요. 네, 기락 여행사에서 나왔습니다. 제주도 특별 여행 프로그램을 신청하신 분 맞나요? 성함이 허니칩씨? 차로 가시죠. 짜잔! 바로 이 차예요. 노란색이 귀엽지 않아요? 자, 얼른 타요. 사실 좀 그래요. 하지만 괜찮아요. 허니칩씨와 함께라면 금방 활기를 되찾을 수 있다고요. 일부러 오늘 코스를 따라 운전 연습도 해뒀는데 하필 어제 촬영이 늦어지는 바람에. 그건 자신 있어요. 좋아요. 오늘만큼은 주 내비게이션이 되는 걸로 하죠 뭐. 문제 없어요. 그럼 어서 출발해요. 물론 곰돌이를 보러 가야죠. <laughs> 공부를 제대로 안 했군요. 제주도에는 곰돌이 박물관이 있다고요. 거긴 다양한 테마의 곰돌이 인형들이 잔뜩 있으니까 당신도 좋아할 거예요. 봐요. 도착했어요. 어때요? 주 내비게이션도 꽤 믿을만하지 않아요?
허니칩 씨, 나를 비웃고 있군요. 아, 프로젝트 X 말이구나. 그날도 정말 더웠는데 덥고 땀을 뻘뻘 흘리며 뛰어다니고 그래도 허니칩 씨랑 같이 해서 그런지 정말 재밌었어요. 그렇죠? 응? <laughs> 그런가? 얘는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난 최근에 멋있게 이미지 변신도 했다고 생각했는데. 잠깐만요. 어디 보자. 이거다! 이건 허니칩 씨를 좀 닮지 않았어요? 봐요. 눈도 동그랗고 여기 이 리본도 아주 귀여운데요? 짠! 이거 봐요. 아주 잘 어울리는데요? 응? 왜 얼굴이 빨개졌어요? 그렇죠? 분명히 허니칩 씨가 좋아할 것 같았어요. 예전에 여기서 프로그램 촬영을 했었거든요. 촬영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경치가 아름답다고만 생각하고 제대로 바다를 즐기지도 못했어요. 그리고 기회가 되면 꼭 당신을 데리고 와야겠다고 생각했고요. 왜냐하면 아름다운 것들은 꼭 가장 소중한 사람과 함께 나눠야 하잖아요.